충청북도는 농식품 수출 활력 제고를 위한 기업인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간담회는 지난해 기관별 수출 시책 추진 성과와 올해 신규 사업을 공유하고 수출 애로사항 청취, 수출 확대 방안, 제도 개선 과제를 함께 논의했습니다. 또한 타깃 시장에 대한 충분한 정보 수집, 국가별 소비 트렌드 공략, 온라인 마켓 진출 시도 등이 수출 전략 방안으로 논의됐습니다. 충청북도는 이번 간담회에서 논의된 내용을 바탕으로 농식품 수출 증진을 위한 세부 전략을 마련해 추진할 계획입니다. 이시종 지사는 반도체 클러스터 입지 후보지가 경기도 용인시로 결정된 데에 대해 이 일이 수도권 규제 완화의 신호탄이 되어선 안 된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SK하이닉스가 청주에 10년간 35조 원을 추가 투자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한 것은 회사 입장을 고려할 때 충북에서는 차선책 중 최상이라 생각한다고 피력했습니다. 한편 충북선 철도 고속화 사업과 관련해 제천역을 배제한 것에 대해 제천 패싱이라는 말은 적절치 않다고 언급했습니다. 이 지사는 가장 합리적인 방안은 백운에서 남쪽으로 우회시켜 제천에 있는 봉양역을 통과해 중앙선으로 연결시키는 방법이라고 말했습니다. 올해로 100주년을 맞은 3.1절을 앞두고 충북 출신 손병희 선생이 3월의 독립운동가로 선정됐습니다. 국가보훈처는 민족대표 33인으로 3.1 독립선언식을 주도하고 3.1운동의 중심 지도자로 활동했던 손병희 선생을 3월의 독립운동가로 선정했습니다. 충북 청주에서 출생한 손병희 선생은 동학을 천도교로 개칭하고 보성학교와 동덕학교 등 교육기관을 통해 민족운동도 펼쳤습니다. 충청북도는 지용제와 단양 온달문화축제, 증평 인삼골축제, 영동 포도축제가 2019년 문화관광 육성축제에 선정됐다고 밝혔습니다. 지용제, 단양 온달문화축제는 2018년에 이어 2년 연속으로, 증평 인삼골축제, 영동 포도축제는 올해 처음으로 육성축제에 선정됐습니다. 이들 축제는 평가를 거쳐 일정 수준에 도달하면 문화관광축제로 지정됩니다. 현재 도내에선 괴산 고추축제와 음성 품바축제 등 2개가 문화관광축제로 지정됐습니다.
알림마당입니다. 청주시가 베트남 호치민의 지자체 처음으로 다음 달부터 농식품 전용 상설 판매관을 운영합니다. 상설 판매관에는 인삼자재와 김, 육류, 김치 등을 주력 상품으로 판매할 계획입니다. 청주시는 5월에는 중국에, 9월엔 미국에 상설 판매관을 문을 열 계획입니다. 청풍호반 케이블카 첫 운행일이 3월 29일로 최종 확정됐습니다. 제천시는 3월 29일 오전 10시 청풍면 물태리 하부 정차장 앞 주차장에서 청풍호반 케이블카 개장식을 갖는다고 밝혔습니다. 10인승 일반 캐빈 33대, 10인승 크리스털 캐빈 10대 등 총 43대의 곤돌라의 운행 시간은 약 9분 정도로 수송 능력은 12,000명 정도입니다. 옥천군이 산불 예방 활동 일환으로 야산 인근 논밭에 영농 부산물을 대신 소각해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소각을 희망하는 농가가 요청하면 공무원과 산불 진화대, 산불 진화 차량이 출동해 농민을 대신해 소각을 진행하는 방식입니다. 옥천군은 농민들이 직접 소각하다 산불로 번지는 경우가 빈발하자 지난 18일부터 농민의 신청을 받아 소각 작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복수초 개화가 속리산 정상에서 일찌감치 관측됐습니다. 속리산 국립공원은 지난해 겨울보다 평균 기온이 2.2도 정도 높아 해발 1058m 천왕봉 인근에서 자생하는 복수초가 예년보다 20여일 일찍 개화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산괴불 주머니 등 대표적인 봄꽃 개화도 다음 달 초면 관측할 수 있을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정보마당입니다. 오는 4월 28일 열리는 제13회 반기문 마라톤 대회 참가 신청을 받습니다. 제20회 옥천 묘목축제 아이디어 공모전을 개최합니다.